얼마 전 원로배우 이순재 씨 매니저가 일을 하면서 갑질을 당했다는 보도가 있었죠. 이런 보도를 들으면서 해고당한 매니저 입장도 아쉽고 지금까지 쌓은 명성에 오점을 남긴 이순재 씨의 입장을 생각하면 그 역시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상황을 살펴보기에 앞서 우리나라 연예 기획사를 본다면 대부분 영세합니다. 아니, 영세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형 기획사 몇몇을 뺀다면 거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획사 대표들도 예전 로드 매니저 출신이었고 거의 개인 비서처럼 일을 했답니다. 만약 배우일 경우 분장을 하고 나면 꼼짝 못하게 됩니다. 대기 시간은 거의 하루 종일이고 배역에 따라서 낮밤이 바뀌게 된다는 거죠. 이럴 경우 매니저들은 같이 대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대본이 수정해서 나올 경우 등 현장 여건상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불규칙합니다. 여러분, 불규칙하기 때문에 프리랜서라는 이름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순재 씨 같은 대배우가 조그만 소속사에 있는가 궁금하겠죠. 이건 의외로 단순합니다. 연예 기획사도 자기 특성이 다 있습니다. 한마디로 전문 영역이 따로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무방합니다. 아무래도 배우는 배우끼리, 그것도 연로했다면 자신이 대주주로 편하게 있는 곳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이거는 서로 다 윈윈하는 전략입니다. 솔직히 대형 기획사다 음악이 전문인 경우 배우들과 함께하기 어렵습니다. 상대하는 PD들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영세한 것은 나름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대배우를 모셨다 한다면 그분들은 대주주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그 대표들 역시 거의 을의 입장에 있습니다. 부담스럽죠. 실제가 그렇습니다. 개인 기획사 대표들은 모두 그런 식으로 독립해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의외로 소속 연예인 3명 이하가 거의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래도 밥은 먹고 사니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믿음을 쌓은 관계니까 대표들은 사업의 영역을 넓힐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순재 씨 같은 경우는 배우입니다. 배우가 직업인 거죠. 배우는 사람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데, 즉 인기죠. 평소 연기력은 탁월하시고 이미지가 좋습니다. 더구나 노령의 연세에도 불구하고 활동을 하고 계시니 우리가 존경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 관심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자신의 일에 충실했다면 어떤 사회적 잡음이 없었다 한다면 그런 이유로 우리는 좋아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의외로 그런 분들은 거꾸로 사회 현상을 잘 모릅니다. 평소 자신의 배역 연습을 하시거나 배역을 위한 자기관리에 몰두하는 겁니다. 특히 예체능 쪽에서는 성공하신 분들은 일반 사람들이 감당이 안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세상 일 관심이 없고 모른다는 겁니다. 오로지 자신의 일에 몰두하는 분들이 많다. 그리고 그 가족들 역시 그분의 연기 생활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든다는 거죠. 모두 굳은 일들은 주위 사람들이 도맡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순재 씨 같은 경우 그 부인 역시 내가 법이니까 내 말을 들으라 라는 언어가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말이 심했습니다. 그러나 연세도 있고 그렇게 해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관습인데 한마디로 그 부인 역시 시대적 흐름을 몰랐다. 이게 좀 아쉬운 거죠. 어쨌거나 우리가 진짜 놓치고 있는 것은 그분의 명성을 기대한 측면도 없지 않아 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분들은 절대 슈퍼맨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원로 배우라는 이름값에 기댄 측면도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문제는 로드 매니저라는 특성, 일에 대한 특성을 취업 당시 이해를 못했거나 회사 측에서 사전에 설명이 부족하지 않았나 봅니다. 의외로 그쪽 일은 어렵고 페이는 상당히 적지만 나름 배우와 매니저가 신뢰를 쌓다 보면 거꾸로 독립하기 좋은 환경이기도 합니다. 역설적이죠. 거기서는 오로지 믿음이 생명입니다. 왜냐? 사생활이 다 노출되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정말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일이 어렵다. 구조적으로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매니저가 4대 보험 얘기를 이순재 씨한테 건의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도움을 청했는데 거기서 그랬다는 겁니다. 그건 당연한 권리이고 회사에 얘기하시라고. 이순재 씨의 영역은 바로 거기까지입니다. 회사에서 다 알아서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나아가 이런 부분을 회사의 입장에서는 불쾌했고 해고당한 매니저 입장은 서운한 부분인데 그 부분이 저는 오해의 단초가 아니었나 이렇게 봅니다. 여기서 저는 어느 한편을 두둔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회사의 잘못이에요. 기획사의 상황과 매니저 일하는 특성 충분히 설명했어야 했는데 그런 다음에 일을 했었어야죠. 그리고 부당당한 매니저 역시 세상을 몰랐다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나아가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다양한 업종에서 열정페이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부당해고 문제는 노동부에서 잘 처리가 될 것입니다. 다만 이순재 씨 측은 다소 황당하고 어렵겠지만 자신과 함께하는 매니저들의 처우도 한 번쯤은 살펴보셨으면 하는 마음도 듭니다. 물론 용돈이나 먹거리도 많이 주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이 이름값이다 생각하시면 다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다. 저는 이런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상이 많은 것을 요구하는구나, 책임감 역시 커졌구나 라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더군다나 만나서 사과를 하신다고 했으니 앞으로 좋은 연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수많은 개인 매니저들과 연예인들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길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라디오스타가 생각납니다. 그 영화를 찾아보시면 무언가 느끼지 않을까 생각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